안녕하세요 여러분. 에, 논어 일 년 번호 공구공 어, 이인편 이십사 장입니다. 자활 군자 욕 누러언이 민어 행위로다.
子曰：“君子欲讷于言而敏于行。”
공자가 말했습니다. 군자는 말은 어눌하게 하고 행동은 민첩하게 하고자 해야 한다. 자, 이것도 역시 상황을 설정하면 제자가 물었을 겁니다. 선생님, 말과 행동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마 이렇게 물었을 거예요. 그게 공자가 이제 이렇게 딱 대답해서 아주 깔끔하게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군자라면, 적어도 군자 정도가 되었다면, 욕, 뭐뭐 하고자 하다, 그 줄 끝까지 다 걸리는 겁니다. 누러언 민어 행에 다 걸리는 거죠. 세 글자는 세 글자씩 딱딱 묶여서 대를 이루면서 중간에 이자를 넣어서 말을 이어갔죠. 말 이을 이자를 넣어서. 어. 어, 그러면 이거는 순접이 되겠죠. 그죠? 위에 말, 아랫말, 뭐 다 여기, 여기 가는. 어, 역접이라고 봐도 되겠네요. 음. 왜? 에, 언과 행이 서로 대립되는 거니까. 어, 좋습니다. 눌은 여, 여러분들 왜 누런 이런 말 쓰죠. 누런. 어, 그러니까 말을 잘 못하고 더듬더듬 하는 거. 이거는 생리적이나 그런 면에서 더듬더듬 하는 것이 아니고, 어, 내가 말을 활달하게 잘 하지만 에이, 말을 잘 못하는 것처럼 어눌하게 하는 것처럼, 음, 그렇게 말을 잘 마, 많이 안 하고 말을 줄여서 하고 또 말은, 어, 그냥, 어, 뭐예요, 에, 날카롭거나 그렇게 말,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을 눌이라고 그러죠. 눌. 언에는 눌하게 하고 말에는 눌하게 하고 눌하게 하고 그러면서 행동에는 민하게 해야 된다. 어. 이것이 군자가, 어, 언과 행의 예, 구분되게 하는 것이다. 예. 자, 눌자는 됐고요. 언은 뭐 어디 어디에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는 역접이라고 그랬고요. 민어행, 행동에는 민첩해야 한다 그랬습니다. 자, 이 민자에 대해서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논어 전체에서 민자가 꽤 나옵니다. 근데 민자를 저는 어, 여러분 민첩하다 이런 뜻이죠. 이 민첩하다 이제 무슨 물리적으로 민첩하다, 빨리 간다, 무슨 이런 민자라고 저는 보지 않습니다. 행동을 민첩하게 하다, 이게 이런 거라고 보지 않아요. 그건 무슨 뜻인가? 에, 우리말의 눈치라는 말인데요. 이게 부정적인 뜻으로도 물론 쓰이겠지만 저는 아주 좋은 의미의 눈치, 요걸 민이라고 보고 싶어요. 무슨 얘기냐? 분위기 파악이 빠르고, 어, 분위기 파악이 빨라져. 분위기, 분위기 파악을 못해서 미직미직하고 있다. 그거 참 문제가 생겨요. 그죠? 어. 그래서 어느 경우에나, 어, 아, 이건, 아, 이건 내가 나서야 될 자리, 이건 물러서야 될 자리, 아니면 내가, 내가 먼저 이걸 어디로, 어디로, 뭐, 뭘 어떻게 해야 될 자리 되는 그런 상황, 이것을 빨리 판단하는 거. 난 요게 민이라고 봐요. 어. 행동에는 바로 그 분위기 파악을 빨리 해서 어서 그 행동으로 실행하는 그런 일이 있어요. 말은 느리게 하는데, 어, 말만 앞세우지 말고, 어? 어? 여러 사람이, 어? 예를 들면 신발 하나를 저리, 뭐 물건 하나를 저리 옮겨야 되는데 서로 눈치 보여서 그게 아니고, 아, 봐서 이거 눈치 봐서 이건 내가 저, 저걸 해줘야 되겠네 하고서 얼른 물건을 갖다 옮겨 놓는다는 거예요. 아, 이거 뭐, 뭘, 어? 책을 정리하는데, 아, 선생님 뭐 저거 하고 계신가 내가 정, 정리해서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요게 민이 아닌가 그런 게, 에, 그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어, 민은 여기 나올 때, 에, 행동이나 시간이 빠르다 보다는, 에, 좋은 의미의 눈치가 빠르다. 아, 이게 빨라야 사람이 돼요. 이게, 이게, 이게 느려서 아주 저거 하면은 사람 아주, 아주, 아주 힘듭니다. 음. 그래서 어떤 경우에 이런 게 있습니다. 밥값을 하지 말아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어. 무슨 얘기인가 하면 내가 A라는 그 직책을 맡았어요. 그러니까 이 직책을 더 잘하기 위해서 그냥 있는 대로 그냥 뭐, 뭐, 뭐 하고 뭐 난리치고 뭐, 어? 자꾸 일거리를 벌려가지고 뭐, 뭐 합니다. 다른 사람 보기엔 너는 그 자리만 지키고 있, 있기만 하면 되는데 자꾸 일거리를 만들어서 사람을 괴롭혀. 근데 그 사람으로서는 뭐예요? 아, 자기 이 자리에서 나 밥값을 해야지 해서 하는 거거든요. 그 예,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 어, 뭐, 어, 한두 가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저도 요새 보니까 그런 경우가 있어요. 아, 이 사람들 이게 밥값 이게 잘못하네. 매일 문자가 와요. <laughs> 제가 이런 말 해서 죄송합니다. 이상입니다.
교수님, 이거를 민첩하다고 해석을 해도 제 생각에는, 왜냐하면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예.
보통 말을 많이 하잖아요.
음.
근데 계획도 많고 말은 많은데 결과적으로 실천이나 행동이 따르지 않으면 결과가 나오질 않거든요.
예. 음. 아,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말을 그렇게 너무 계획 뭐 말 많은 것도 좋은데 먼저 해봐라.
예. 어, 행동을 해서.
해야지 뭔가 결과가 나오고 이루어지지 않겠냐.
어, 그러면 행을 이제 실행, 실천으로 보면 되겠네.
그래,
그죠?
예, 그렇게 좀 봐도 될 것 같아요.
어, 실행과 실천에는 민첩하게 빨리, 예, 결, 해라, 나서라.
예. 그러니까 옛날에 그 정주영 회장도 계속 뭘 하라고 하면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니까 너 해만 봤냐, 해보고는 해봤냐, 그러고 얘기하는 거냐 얘기를 했잖아요.
음. 그 해봤냐? 해봤냐?
근데 결국은 실천이나 행동이 없으면 이루어지는 게 아무것도 없다.
어, 어, 그렇죠.
그러니까 맨날 말만 하지 말고 그 말한 거에 대해서 먼저 한번 실천을 빠르게 한번 해봐라.
음.
이런 의미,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좋은 얘기예요. 그것도 하나의, 에, 하나의 좋은, 어, 해석입니다.
음.
그것도 가능하고. 음. 그러면 그렇게 되면, 에, 해, 말에는 어눌하게 하되 행동에는 빨리 나서라.
네.
예, 좋습니다. 그러면 그 시간적인 또 그런 행동으로, 어, 봐도 아주 좋은 적이 되겠습니다.
음.
좋은 질문입니다. 예.